아, 유튜브 여러분 유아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화살에 네 이름을 적어두어.
널 위.
화살을 시위에 걸고 당기고 놔!
아니, 그 인비 시드 주면은 누가 나가? 뭐 3명이서 돌릴 거 아니야. 누가 나가? 그 상금 뭐 엠빵 하기로 했나? 나가서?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아니 멀티게임이냐고. <laughs>
우린 언제나 승리한
내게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담배
사냥꾼이 내게 밀짚 모자 쓴 꼬마보다 큰 힘.
대상금 얼마나 나와요? 잘 모르겠네.
내겐 활과 화살, 표적만 있으면 돼.
지옥기사 사서 넣을 거예요. <clears throat> 오,
내겐 활과 화살, 표적만 있으면 돼.
좋아.
눈사람 만들지 않을래?
개좋아. 첫 판에 목표 달성하나? 상금 관계자가 코인 중이라고? 그럴 수 있어. 와, 뭔데?
차크라.
조류헌터 안 하네. 6언데드 할 거라니까. 방제 좀 보세요, 방제 좀.
눈사람.
소총수 있어?
내 얼굴이 빨간 건 부끄러워서가 아니야.
예, 대각으로 만나야지 제가 편하거든요. 와, 여기 성급 왜 이래? 미쳤나봐. 고블린 4개가 다 이성이네? 와, 미친. 근데 내가 이겼어.
이 정도 위험은
우정은 마법이야.
개쎄 보이네. 왜 레벨업 안 하지? 연승 잘 먹을게. 네가 레벨업 안 해주면 나야 고맙지.
널 위해서라면,
아니야, 알고 있었어. 얘 내 필드 정찰 왔잖아. 그리고 별순이 쓰는 입장에서 소총수 상대로 대각으로 만나는 게 좋아요. 그래야 궁한방에 아무것도 못하게 조질 수 있어가지고
도끼 맛을 보여주.
여기는 눈이 내리지 않는 곳이야.
거의 무조건적으로 대각으로 만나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너를 위해
그만 봐. 졌잖아. 너 이제 나 안 만나. <laughs> 아쉽냐? 아쉬워? 겁나 아쉬운가 봐. <clears throat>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
혼자서 씩씩거리고 있다고?
내 화살 하나는 놈들의 화살 1000개의 가치가 있지.
눈사람 만들지 않을래?
내가 널 보살펴.
남편은 하나고 애는 둘이지만 망치는 넘쳐난다고! 나는 기술이 하나 더 있어.
내가 널 보살펴주지.
소총수 안 주니?
꾹꾹꾹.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소총수 찾으려고 리로한 건데 안 나오네. 예전에 컴채 때는 늑인이성, 발톱이성 같은 거 나오면 트럭 중에 트럭이었는데 지금은 뭔가 그것도 아닌 것 같아. 늑인이성 특 아무것도 안 함.
총알 하나에 표적 셋.
그만 봐 임마. 아이, 겁나 쳐다보네. 어? 그래, 다 컸다. 다 컸어 임마. <laughs> 그게 연승 있을 때 잘하지. 왜 연승 다 끊긴 다음에 와가지고.
커다란 고양이라고?
이상한 놈일세. 연승 있을 때 잘하지 그랬어.
지금의 람자쿤 너무 강하다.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약하지 않다.
백발.
화살에
원숭이 삼성광 매서운데? 나이트 있냐고요? 있겠지. 요즘에 나이트 없는 판이 없는데 없네. 얼박이 택 계속 팔림. 맞아. 이 타이밍에 나이트 잡기 진짜 힘들지. <laughs> 나도 얘 계속 정찰해야지. 신경 쓰이게. <laughs> 계속 정찰해야지. 계속. 아이, 달 컸다. 달 컸어 이 새끼야. 니 필드 좀 가있어라 좀. 어이, 어마어마한 놈이네 이거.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개웃겨. 레벨 파는 거 보소. <laughs> 더 뒤졌다. 일로와. 어이, 만화 채워주기 달달하고. 새끼야, 정찰 그만해!
이 정도.
아, 그만 오라고. 아, 뭐냐고. 정신 나갈 것 같네. 아, 나는 별로 보고 싶지 않아. 전쟁이신 삼성 뭐야? 아, 이거 저거구나. 저걸로 나온 거구나. 아닌데? 아, 맞구나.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박물관에 전시된 빈 껍데기나 확인하는 게 좋을걸.
그러게, 소총수 붙어야지 광깨 가면 만들 텐데. 지금 그냥 광깨 가면 만들어서 원숭이 줄까? 나쁘지 않은데. 아, 일성 헌터 너무 약한 거 아닙니까? 아, 헌터 이렇게 하는 거 아닌데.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약하다. 강하지 않다. 추수? 이 타이밍에 추수 조금 열받긴 할 텐데. 한번 넣어볼까? 이번 라운드만 이기게 해주세요. 라이프 몇 대 이냐고? 2대 2대. 일성이니까.
그냥 근데 이 타이밍 자체는 그냥 세. 지금 2언데드 받고 있어. 와! <laughs> 씨, 뭐야. 버그인가? 근데 버그 걸린 것 같은데 방금? 아, 뭐냐고! 어디 갔는데? 아, 근데 소총수가 너무 안 나온다. 아, 이 새끼 겁나 오네. 야, 나 연승 끊겼다 임마. 연승 끊겼어. 그만 와 이제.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
나는 얼어붙은 얼음으로 만들어졌지.
아우 씨, 물량 매서운데.
여기는 눈이 내리지 않는 곳이야. 하지만 너
팡.
링크 게임 한번 해볼래?
이미 죽은 자
사냥을 시작하지.
아, 얘로 언데드 받기 너무 싫은데. 아, 너무 약해 보이는데. 세일에는 사야 돼.
날 봐. 날 보란 말이야.
대충 이성작 좀 하고 10레벨 가고 싶은데 바로.
내겐 활과 화살.
눈사람 만들지 않을래?
총알 하나에 표적 셋. 문제없다.
이미 죽은 자를 죽일 수는
10렙 가서 돌릴까? 아우, 그만 좀. 바위 겁나 굴리네 이제. 10레벨 가서 돌리자.
미안하군. 그저
야, 너 왜 이렇게 체력 관리 잘 돼? 잘해.
안 좋은 느낌이 드는데.
빠꼬수야. 원래 헌터가 이 타이밍이 약해서 어쩔 수 없어. 어우, 광역반각.
점심 메뉴는 이번 판 끝나고 도박으로 하겠습니다.
커다란 고양이라고?
하하하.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투광기 마려운데? 오.
역할극 어때?
하, 낮잠이나 자야지.
언데드 기물 너무 안 나오는데? 4코짜리 애들이 왜 안 나오냐?
네가 심연을 들여다볼 때 나
죽인다.
소울리퍼.
사냥을 시작한.
날 꼬마 달걀이라 불러도 좋아. 난 나중에 달걀을 낳을.
죽음이 널 찾아왔다.
덱은 맞췄는데 너무 저게 낮다, value가. 해일 사냥꾼 이런 것도 없고. 일어나세요 용자여. 하약 먹고 싶다. 배치 좀 바꿀까? 아우씨, 판다 때문에 너무 아픈데? 박스 배치가. 하지만 죽어서 딜을 한다면? 컷. 아이 좋아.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
커다란 고양이라고?
오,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하나의 표적 셋. 문제없다.
동굴족을 막을 수는 없다.
좋아요. 아, 해일 사냥꾼 나오면은 얘 바순이랑 별빛이랑 바꿀 거예요. 뺄 거예요.
커다란 고양이라고?
거룩창 좋아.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날 봐, 날 보란 말이야.
사냥을 시작하지.
백발백중이다.
먹는.
아, 연승 달달하고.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깍.
먹는다. 동굴.
화살에 네 이름을 적어두었지.
아, 세일은 왜 이렇게 안 나와?
죽음이 널 찾아왔다.
미쳤어? 씨. 아, 세일은 언제 나오냐? <laughs> 당연히 되지. 원거리인데 거룩창이 왜 안 돼? 원거리인데 무조건 되지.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
배낭.
사냥꾼이 될지 사냥감이 될지 사냥을 사냥꾼이 될지 사냥감이 될지 네가
하하! 승리가 조준.
아니, 해일사냥꾼이 나와야지 해양을 넣는데 10렙널 겁나 돌렸는데 안 나오네. 이거 메이지 계열이 6언데드 6헌터 절대 못 이겨요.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
나는 악마 사냥꾼이 될 거야.
이게 죽고 나서 딜하는 소총수의 딜을 감당할 수가 없어.
물론
못 이겨. 못 잡아 이거. 그래서 내가 지금 6원 3용보다 이게 더 센 게 아닌가 그 생각을 요즘에 좀 하고 있거든?
못 잡아요, 이거. 결국에 소총수를 못 잡아. 잡아도 거의 무승부나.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잡아도 얘가 죽은 다음에 계속 딜을 해가지고, 지금 봐봐. 원래는 10레벨 와서 해일사냥꾼 뽑았으면은 요 자리에 세일해 넣고 요 자리에 해일사냥꾼 넣었으면은 그 해양까지 챙기잖아. 그럼 메이지 입장에서 절대 못 이기거든? 1코용 왜 쓰냐고요? 6언데드 봐달라고. 지금 오히려 6원 3용보다 이게 더 센 게 아닌가 그 생각이 들더라고. 요즘에 밤에 몇 번 해봤는데 진짜 좋아요.
커다란 고양이라고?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날 봐, 날 보란 말이야.
여기다 비단맨까지 해주면은 절대 못 막죠. 요거 항마의 망토로 쉴드 주고, 내가 너를 기억하마. 이 덱 요즘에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내가 최근에 진짜 많이 해봤거든? 많이 해보진 않고 한 3판? 이번 판 포함해서 3판 정도 해봤는데 어제 관전도 좀 해봤고 헌터로 연승할 때 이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 어떻게 덱 방향을 정하시면 되냐면, 광기에 가면 각이 나온다. 그리고 내가 초반에 이성 헌터가 좀 잘 붙었다. 그러면은 6언데드 6헌터로 하시면 되고, 광기에 가면 각이 안 보인다. 그러면은 3용을 하시면 돼요. 이거 진짜 좋아요. 시너지도 알차고, 물론 지금 좀 재수가 없어서 해외 사냥꾼이 안 나오긴 했는데 요거 바순이 해외 사냥꾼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얘는 앞라인으로 좀 해골 사냥꾼은 삼성작 해가지고 좀 쓰시면 되고, 삼성작은 저격수랑 언순이랑 요거 해골 사냥꾼 요거 3개만 해주시면 돼요. 나머지는 할 필요 없어요. 어차피 다 팔 거라서. 마도사를 쓰면은 얘도 못 쓰고 얘를 못 써요. 얘를 못 쓰는 게 좀 아깝지. 그리고 굳이 마도사 쓸 필요 없어. 어차피 별순이 안 쓸 건데. 별순이 쓸 거면은 마도사 쓰는 것도 좋아요. 별순이 쓸 거면. 어차피 연계 들어가는 게 별순이랑 소총수인데, 소총수는 그리고 광계 가면을 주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몬주가를 안 만드시는 게 더 좋아. 이 상황에서 망령조각 나오면은 멸리를 만드는 게 더 좋아요. 몬주가 만들어서 소총수 스킬 쓰게 하지 말고 그냥 멸리를 만드시는 게 더 좋아요. 근데 만약에 이제 광기의 가면이 2개다. 그러면 몬주가 하나 만드는 거 좋죠. 그러니까 광기의 가면 하나 스택은 무조건 유지시켜줘야 돼. 굉장히 좋습니다. 요즘에 이 덱 진짜 괜찮은 것 같아. 헌터로 연승할 때 뭐 드나 잘 나오면은 물론 6원 3용 하셔도 좋고요. 그게 아니고 나 소총수 좀 잘 나오는 것 같다 그러면은 요거 한번 생각해보세요. 9레벨에 좀 reroll 돌려서 어느 정도 헌터 성급 맞춰주고 10레벨 가서 덱 맞추시면은 덱 파워 엄청 올라오거든요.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